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이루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
여기에
모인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. 주께서 뜻하시는 우릴 통해 펼치신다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주의 뜻 이루어지는 날까지 믿음 더욱 굳세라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, 하나님의 사랑받는 저희들, 오늘 이렇게 부흥교회를 통해서 한 가족으로 아버지 하나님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우리가 한 가족으로 주님의 아버지의 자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단합대회를 아버지 가질 수 있도록 귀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저희들 오늘 이 모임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시옵소서. 주님께서 역사하시옵소서. 그래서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마음껏 기뻐하고 마음껏 웃으면서 이 시간 아버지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을 향한 한마음 한뜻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이 시간 아버지 주어진 시간에 우리가 함께 많이 웃고 많이 교제하고 많이 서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 되고, 또 우리들도 아버지 이 시간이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의 그 얼굴을 보는 아버지 그 시간으로 우리가 깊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신 그 희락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. 이 시간 한 심령 한 심령 만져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터치하여 주셔서 바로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, 바로 이 시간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, 이 시간이 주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두가 마음이 평안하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몸이 되어지게 하시고 저희들 이 오늘 함께하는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아무도 아버지 하나님 괴로움을 받는 시간 아버지 없게 하시고 또 아버지 몸에 질병이나 아픈 것이 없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있었던 아픔도 다 없어지는 그런 은혜를 입혀주셔서 이 시간이 주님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희락의 은혜로 기쁨이 가득 넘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이제 아버지 시작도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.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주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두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